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8월이 다가왔는데요. 지금쯤 여러분들이 N제를 시작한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이제 N제를 풀기 위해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투게더 100도 이제 나올 겁니다. 곧 나올 거라서 여러분들 아마 지금쯤 미니모의 끝나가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미니모의 내보내고 나서 하루에 하나씩만 풀어도 두 달이면 끝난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침 저녁으로 푸는 친구들, 이런 친구들 있을 거야. 욕심 많은 친구들 한 달이면 끝날 거고, 그러면 이제 N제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을 텐데 공부하는 걸 좀 보니까 Q&A 보면 여러분 공부하는 거 보인다 그랬잖아요. 잘하고 있는 친구들 이렇게 하더라고. 원하는 바대로 하고 있어요. 제가 원하는 바는 여러분들이 제로를 거쳐서 봐봐, 우리가 공부하는 스텝이 있었잖아. 일단 N제를 공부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갖춰야 될 것들을 좀 갖춰 놓으시고 N제를 들어가야 효과가 있는데 N제는 이래요. N제를 보려면, 투게더 100을 보려면 여기까지 우리가 공부를 해온 단계가 있잖아. 일단 얘의 학습법을 잠깐 얘기를 하자면 얘에서 뭔가 새로운 거를 얻어간다는 개념보다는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공부한 제로, 한큐, 투머치까지가 머릿속에 입력을 하는 작업이고 계속 반복해서 우리가 뭔가 알아가는 과정이었다면 미니모의를 통해서 걔를 1차적으로 점검을 하고 조금 부족한 부분을 메꾼 다음에 여기에서 그거를 오히려 이제 OUTPUT을 보여줘야 되는 시기예요. 여기 문제들의 난이도는요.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 순서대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제로에서 한 큐로 넘어왔을 것이고 한 큐에서 투머치까지 본 친구들도 있을 것이고 바로 미니모의로 간 친구도 있을 것 같아. 제가 1, 2, 3, 4, 5로 난이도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자면 얘가 1이었으면 솔직히 1, 2 정도였으면 한 큐가 3, 4, 5였다 치고 투머치가 뭐 4 또는 5 뭐 이 정도였다고 치자. 사실 한 큐 문제에 어려운 문제들이 많아서 뭐 이 정도였다고 치면요. 미니모의는요. 아주 쉬운 1까지는 아니어도 1, 2, 3 정도까지 난이도였다고 하면 당연히 5가 제일 어려운 거겠지. 이게 어려운 거고 투게더 100은요. 한 4, 5 정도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4, 5 정도. 조금 난이도가 있다는 얘기야. 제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죠. 요것들은 어려운 4점이나 준킬러나 킬러를 연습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여기서 배운 것처럼 새로 문제를 풀거나 뭔가 이렇게 개념을 얻어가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여기서 배웠던 것들을 미니모의에서 1차적으로 한번 점검을 해주시고 그것들을 통해 지금 여러분들이 스스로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푸는 거구나를 만들어가고 계실 거고, 보면은 제가 미니모의에 비슷한 문제들을 20회차에 퍼뜨려서 좀 넣어놨어. 그렇게 20회차를 풀다 보면 여러분들이 못하는 파트가 보여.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특정 질문을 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어느 정도 그 못하는 내가 어려운 또는 보자마자 약간 떨리는 그런 문제들을 잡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그거를 잡아냈다면 보충을 해서 여기 정도까지 여러분들이 공부를 한 100%는 아니어도 한 80% 정도는 여러분들이 채워 넣어야 되는 이런 상황인 거예요. 그럼 채워져 있으면 나머지 20%는 뭐냐? 이제 어려운 문제들, 어려운 사점이나 준킬러나 킬러 이런 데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메꿔주는 이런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뭔가 알아간다기보다 아까 뭐라 그랬어? 여기서 우리가 공부를 해놨던 것들을 인풋을 했던 거를 아웃풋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여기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는 문제를 딱 보고 먼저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풀어오셔야 되는 거죠. 풀어오는데 좀 곰곰이 잘 생각하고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될까? 그래, 어렵겠지. 어려우니까 끝까지는 못 풀어도 문제를 보고 그래, 오케이. <laughs> 많이 양보해서 내가 계속 그래 하면서 양보하고 있는데 킬러 문제 한 번에 못 푼다 치자. 그래, 처음부터 생각, 아이디어 다 못 구한다 치자. 그래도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공부를 했으면 킬러까지 봤다는 얘기고, 한 큐에서 그렇잖아. 킬러까지 봤고 여기서 본 것들을 어느 정도 비슷한 부분은 뽑아낼 수 있어야 돼. 이게 되려면 이게 이제 투게더백 N제의 용도고요. 이거에 조금 더 이제 나아가서 더 시험에 준비하는 게 바로 마지막에 나올 풀모의인 거잖아. 여기까지 완성된 상태로 풀모의를 들어가셔야 되는 거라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보는 요 투게더 100은요. 나머지 20% 솔직히 한 5% 남기고 25%를 채우는 작업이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 80%를 25%에 쓰는 거야. 쓰는 작업이야. 그러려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이렇게 돼야 돼. 우리가 제로 한 큐 too much. 그래, 제로 너무 쉬우니까 좀 뺄게. 물론 지금 제로 보는 친구들 꼼꼼히 보세요. 제로도 안 보고 들어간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얘기야. 그러면 이런 식이야. 내가 한 큐에서 딱 펴가지고 우리가 몰랐던 거 있잖아. 몰랐던 거를 내가 꾸준히 복습해야 된다 그랬죠. 한 큐 too much 얘네들은 시험장까지 가져갈 문제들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내가 유독 못 풀고 어려워하는 문제들을 딱 폈을 때 봐봐. 점검하는 걸 알려줄게. 점검.
투게더백을 들어가려면 이 상태로는 돼 있어야 돼. 내가 어려워서 못 풀었던 한 큐를 폈을 때 그래, 못 풀지언정 끝까지 답을 못 구할지언정 처음 보는 문제의 느낌이면 안 돼. 그러면 복습을 제대로 안 한 거야. 제가 기출을 먼저 싹 보여드리고 그 다음 미니모의부터 새로운 문제를 들어가기 시작했잖아. 이거를 미리 보라는 거는 그냥 대충 풀어보라는 게 아니라 딱 모르는 문제 폈을 때 이거 시작을 이렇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푸는 거였지 까지는 스스로 돼야 된다는 얘기야. 내가 그거를 주입을 해줄 수 있겠지만 그거는 오래 안 가고 여러분들이 계속 여러 번 반복해서 보면서 아, 이거 시작할 때 이렇게 풀어야 되지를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정리를 언젠가 해드릴 건데 좀 기다리시고 먼저 이거 스스로 아셔야 돼. 그래야 이 공부가 완벽하게 된 거야. 그래서 제가 한큐 투머치는 계속 가져가야 된다고 한 게 그렇게 봐도 아, 뭐였지 하고 끝까지 못 푸는 문제가 있을 거야. 그것들을 계속 가지고 가서 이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봐야 될 거고요. 여기서 우리가 어떤 문제를 봤을 때 아, 이런 문제 이렇게 하는 거였지 라는 생각이 어느 정도 정리가 됐으면 그거를 뽑아내는 게 미니모의랑 투게더에서 뽑아내 주시는 거예요. 근데 미니모의를 풀다 보면 이 부족함을 채울 수 있을 것이고 그러면 상당히 많이 채워진 대략 80% 정도 여러분들 뇌에 들어있는 애들을 여기서 뽑아내셔야 된다는 얘기지. 이걸 뽑아낼 때 써야 되는 게 우리가 위에서 공부했던 이것들이야. 비슷할 거야. 문제가 완벽하게 새롭고 막 완벽하게 처음 보는 이런 문제가 나올 리가 없잖아. 우리가 개념을 몇 번을 봤는데 제로, 한 큐, 한 요렇게 두 번만 봐도 여러분들이 복습만 해도 그냥 세 번은 금방 보는 건데 그 내용을 분명히 여기서 뽑아낼 수 있는 문제를 제가 드리겠죠. 생판 새로운 문제를 드리진 않아요. 다만 여기서 추가해야 되는 건 문제가 약간 말이 어렵거나 조금 뭔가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게 나왔을 때 그걸 해석하는 방법이라던가 접근하는 방법이라던가 어떻게 풀어나가면 좋을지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다양하게 알려드리려고 이 새로워 보이는 이 문제를 드리는 거지 베이스는 똑같단 말이야. 그러면 이 문제를 풀 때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방법은 얘네에서 점검을 한 걸 이 문제 하나하나를 풀 때 적어도 그냥 보고 아, 모르겠다 강의 들어야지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래 아예 모르면 강의를 듣되 적어도 한 10분은 한 문제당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냐는 거야. 투게더백을 딱 폈어. 어떻게 풀어야 될지 모르겠어? 끼적끼적 뭐라도 쓰셔야 돼요. 끼적끼적 쓰면서 아, 이 문제 이렇게 풀었었는데 라고 하면서 띠용 이게 아니라 이 문제 어떻게 풀었더라? 이거 한 큐에서 어디서 비슷한 문제를 봤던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풀려야 돼. 안 풀린다면 이 문제 이거랑 비슷한 것 같은데 어떻게 풀었더라? 라는 생각까지는 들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공부를 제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될 거야. 이걸 보고 안 풀리는데 아, 이거 뭐랑 비슷한데 비슷한데 하다가 에이씨 안 풀려. 그래서 냅두고 한 큐를 찾아보겠지. 그러면 너네가 못 풀었던 그 문제가 안녕 나야 이러고 있겠지. 그럼 이걸 다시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메꿔나가는 거지. 얘를 보고 강의를 먼저 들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의 학습법은 일단 종이에다가 제가 문제 여기다 풀 수 있게 자리 드리니까 끼적끼적 한번 써보세요. 연습장에 쓰셔도 되고 안 풀리더라도 아, 이거 풀 때 이런 비슷한 문제 있었는데 거기까지는 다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모르는 거를 여기서 찾아낼 수 있고 추가로 공부해야 될 걸 우리가 뭔지 알 수 있어. 그냥 무작정 강의 들으지 마시고 강의 들어오지 마시고 얘를 먼저 반드시 풀어보고 오셔야 됩니다. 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푼다고 다 제목에 써드릴 테니까 그 문제까지 미리 잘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이런 친구들 있어. 공부하다가 어려우니까 더 어려운 거 안 가고 자꾸 백을 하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미니모의를 다 풀었어. 아니면 제로를 다 풀었어. 이제 한 큐로 넘어가야 돼. 또는 투게더백으로 넘어가야 돼. 라고 했을 때 넘어가는 건 당연히 어려운 데로 가는 거니까 못 푸는 게 당연한 거고 모르는 문제가 있는 게 당연한 거야. 내가 여러분들 미니모의를 준 게 야 쉬운 거 한번 풀어봐. 기분 좋게 다 맞아봐. 이렇게 하려고 준 거 아니잖아. 당연히 못 푸는 문제 6, 7, 8번 어려운 거를 넣어서 쉬운 문제 점검할 겸 모르는 게 있어서 다시 한번 여기서 부족한 거 다시 찾아보면서 채우라는 의도야. 당연히 못 푸는 게 있어야 되는데 풀다가 선생님 제가 공부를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하고 백으로 가서 제로를 그러니까 다시 본다라는 게 부족하면 다시 보시겠지만 그게 아니라 어렵고 자꾸 내가 많이 틀리니까 공부하기 힘들어서 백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려운 거 지금부터는 힘들 시기야. 이때 힘들 시기에서는 우리가 새로운 걸 머리에 넣느라 내가 아팠다면 이제는 그거에 부족한 부분을 채워넣어야 되니 어려운 것들 우리가 처음에 맨 땅에서 시작해서 이만큼까지 올라올 때 이게 힘들었겠지. 근데 여기서 이만큼을 올라가면 이만큼은 안 힘들까? 더 힘들겠지. 여기는 더 어려운 곳으로 올라가야 되니까 힘든 게 당연한 거거든요. 힘들더라도 여러분 부족한 걸 채우는 과정이 맞고 힘들어야 맞는 거야. 물론 내가 투게더백을 풀었을 때 쫙 잘 풀려가지고 100문제가 다 맞아. 그럼 덜 힘들겠지. 공부가 제대로 돼 있으니까 덜 힘들겠지. 그런 친구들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덜 힘들겠지. 그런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솔직히 얼마나 되겠니? 거의 없다고 봐. 이런 친구들을 제외하고는 힘든 게 당연한 거니까 힘들더라도 포기하시면 안 돼요. 이제부터는 계속 올라가는 습관을 들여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것들을 푸는 게 맞는 시기고 그 시기에 맞춰서 투게더백을 제공을 해드리는 거니까 좀 꼼꼼하게 잘 보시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너네가 이런 감정을 느낄 때 이렇게 다시 가야 된다 이런 것까지 말씀을 드렸으니 공부할 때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얘네로 넘어왔다 해서 이거 놓지 마시고 내가 몰랐던 거 스크랩 해놨던 거 탭 붙여놨던 거 그런 것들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끝까지 가져갈 거 다시 한번 공부를 해주셔야 되고 늘 얘기하는데 제로에서 한 큐로 넘어오고 투머치로 넘어오고 넘어온다 해서 공부했다 완강 끝, 완강 끝, 완강 끝, 완강 끝 이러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분명히 알 거야. 완강했어도 모르는 거 계속 가지고 올 거야. 그리고 나서 이만큼 쌓였다가 늘 이런 식이어야 돼, 공부는. 쌓였어. 조금 이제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줄어들었어. 한 큐로 들어가면서 늘었어. 확 늘겠지? 또 공부하면서 줄어들었어. 미니모의 공부하면서 또 늘어. 또 줄어들었어. 그럼 이제 또 여기서 이제 줄만한 거 있으면 또 줄어들고 다시 투게더 하면서 확 늘고 이런 식으로 공부가 돼야지 뭔가 끝나고 0 되고 끝나고 0 되고 0 되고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 그래서 나중에 여기까지 이렇게 돼서 우리가 바닥에서 시작해서 이만큼 쌓여있는 이것들을 마지막에 11월에 체크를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11월은 추가로 공부할 생각하지 말라 그런 게 11월에 무언가를 하면 그거에 대한 복습할 시간이 없어요. 우리는 11월 전에 다 끝낸다고 생각하시고 나머지 이 부분을 11월까지 완벽하게 공부를 해서 내가 모르는 걸 0으로 뚝 떨어뜨리고 이 상태로 시험장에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공부를 하셔야 되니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투게더백은 8월 초, 8월 둘째 주쯤? 8월 초쯤? 둘째 주쯤 아마 오픈을 하게 될 거예요. 요거 공부하시기 전에 제가 이 얘기를 왜 미리 하냐면 여기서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얘네를 빨리 다 들으시고 모르는 거 다시 추려서 복습 한번 해보시고 이때 뭔가 새로 공부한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배웠던 거를 여기서 풀어내서 내 OUTPUT을 보여주겠다. 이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여기 공부가 내가 생각할 때 꽤나 완벽하다. 물론 완벽하다 이렇게까지는 못하지. 꽤나 내가 완벽하게 공부를 한 것 같다라는 마음으로 얘를 들어오지 않으면 다시 처음부터 아예 못 풀어서 다시 거의 맨땅에 헤딩하는 느낌으로 풀어야 되는데 내가 원하는 투게더백 N제의 용도는 그게 아니야. 내가 알고 있는 걸 여기다 풀어내는 거, 그게 목적이어야 돼. 오케이, 이해되세요? 요거를 좀 참고를 해서 요거 들어가기 전까지 스스로의 그 상황을 만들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 목적으로 지금 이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자기가 N제 들어가기 전까지 학습 상태를 한번 점검을 해보시길 바라고 요거 풀 수 있을 만큼 꽤나 완벽한 상태로 공부를 좀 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야, 그렇다고 선생님 저 완벽하지 않아요. 모르는 게 계속 있어요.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이게 아니야. 꽤나 완벽하다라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완전 완벽한 거는 아마 수능 전까지도 <laughs> 그때까지만 하면 돼. 그때까지만 완벽하게 공부를 하면 되니까 지금은 제가 말씀드린 꽤나 완벽한 그만큼만 만들어 놓고 여기서 아웃풋 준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우리 얼마 안 남았어요. 100일 좀 넘게 남은 상황인데요. 이제 버티셔야 됩니다. 힘들 거고요. 그 대신 늘 뭐가 있다? 여러분들은 수험생이라는 그 초능력이 있어. 시험 끝나고 뻗어서 3일을 잘 수도 있어. 하지만 우리는 그때 쉬면 되니까 지금 조금 힘들더라도 그냥 멘탈 싸움이거든요. 지금부터는. 조금 힘들더라도 힘들지 않다. 아니 뭐 수험생인데 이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러고 있으니까. 저도 힘들어도 아 그래, 우리 애들이 수능이 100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당연히 힘들지. 같이 한번 힘들어도 열심히 해보자. 이런 생각으로 강의를 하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같은 마음으로 마지막 11월까지 잘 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 공부법에 대한 얘기 좀 해드렸고요. 우리는 투게더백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